안녕하세요. 김다롱입니다. 제가 드디어 드디어 복부지방흡입 3달차 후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영상은 뭉침에 대해 집중적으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사실 제가 복부 뭉침이 너무 심해서 어떻게 후기 영상을 찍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후관리 받는 동안 관리해주신 선생님이랑 뭉침 관리법, 식단하는 법에 대해 듣고 실천해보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아직도 뭉침이 있긴 하지만 진짜 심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나아졌어요. 그리고 둘레도 거의 일주일에 1cm씩은 줄어들고 있더라고요. 뭉침 해결 비법 첫 번째, 속옷 사이즈 크게 입기. 혈액순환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관리해주신 선생님께 갈 때마다 한 소리 들었는데요. 웬만하면 라인 없는 속옷 있잖아요. 그거 두 사이즈 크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인터넷에서 빅 사이즈 심리즈 속옷 검색해서 구매해서 입었습니다. 뭉침 해결 비법 두 번째, 고무줄 바지나 꽉 끼는 바지 입지 않기. 제가 평소에 원피스를 안 입어서 집에 원피스가 없어요. 그래서 더 뭉침이 안 빠졌나 싶긴 한데 죽어도 나갈 때 원피스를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체로 주먹 하나는 들어가는 청바지를 입고 다녔는데 선생님 말씀으로는 청바지 자체가 순환을 방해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고무줄 바지를 한번 입고 나갔다가 자국이 생겨서 진짜 일주일 동안 걱정했는데 지금은 다행히 자국은 사라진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웬만하면 원피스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뭉침 해결 비법 세 번째, 족욕 또는 반신욕 해주기. 저는 손이랑 발이랑 차가워서 족욕이랑 반신욕을 원래 좋아하긴 하지만 자취생 집에 반신욕 할 곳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욕탕을 가거나 본가에 가서 반신욕을 해줬어요. 가능하신 분들은 자주 해주시면 혈액순환에 좋아서 뭉침 푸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뭉침 해결 비법 마지막, 최고 중요한 방법이죠. 후관리 꾸준히 받기. 제가 이사하느라 후관리를 2주 넘게 못 갔었는데 진짜 그러면 안 됩니다. 빨리빨리 후관리 받고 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카복시 너무 아프지만 1분만 참으면 효과는 말로 표현하지 못해요. 진짜 최고. 카복시 받기 전과 후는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제가 어떻게 뭉침을 좀 그래도 풀었는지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들은 오픈 채팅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